안녕하세요. 좌충우돌 레이첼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많이 망설여지고 말을 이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쁜 것도 아니고 뭐 지식이 풍부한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우선은 무엇보다도 제 자신을 위해서 시작을 하려고 여러 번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일 못하는 그 약점이 말을 잘 못하고 조리 있게 못하고 뭐 목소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아무래도 유튜브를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말하는 것도 좀 더 잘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 일단은 제가 이렇게 혼자서 찍으니까 뭐 약간은 편한 마음으로 찍고 있지만 이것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본다는 걸 생각하면 사실 엄두가 안 나는데, 그동안 여러 유튜브들을 관찰해 보니까 그냥 요즘은 트렌드가 유튜브를 많이 하는데 망설이지 말고 일단 시작을 해라, 그런 소리를 많이 들어서 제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일단 첫 영상을 찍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여러 번 시도한 후에 지금 또 다른 시도에 불과한데, 이 영상을 올릴지 그전 영상을 올릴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매번 찍을 때마다 이렇게 부족한 게 보이고, 그래서 어떤 거를 과연 올려야 될지 자신 있게 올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1982년도 여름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저희 식구들과 함께. 그때 나이가 제가 만 20살이었기 때문에 나이가 추측이 되시죠?
어느새 만 20살에 미국에 왔는데 어느새 50대 그리고 50대도 후반을 향해서 달려가고 <laughs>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마음은 항상 20대면 조금 너무했고 그래도 한 30대 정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철이 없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그렇지만 여전히 소녀 때 꿈을 간직하고 그것을 조금이나마 이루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데 그냥 추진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추진력이 부족하여서 그냥 이것저것 시도를 해봐도 뭔가 특별하게 결과물로 나오는 게 아직은 없는 그런 상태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도 제 꿈은 사실은 작가였거든요. 글쓰기를 좋아해서 여기저기 써놓은 글은 많은데 한 군데로 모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그 목표를 세우고 그거를 실천함으로써 어떤 결과물을 갖게 되는 그런 것도 기대를 해보고 싶고 무엇보다도 저 자신한테 좀 더 생산적이고 좀 더 적극적인 삶을 살게 채찍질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글쎄, 제가 뭐 <laughs> 이렇게 재미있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거를 보시는 분들한테 구독해달라 그런 소리는 아직은 잘 못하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해나가다 보면은 저 자신한테도 어떤 발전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제 채널을 제목을 좌충우돌 레이첼이라고 한 이유가 제가 지금까지 20년은 한국에서 살고 그 나머지 인생은 미국에서 살아왔는데 그래서 미국에서 대학교 시절 다 보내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동안 많이 이렇게 좌충우돌 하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삶이 그렇기 때문에 그 채널 이름을 좌충우돌 레이첼로 했고 아직은 여러 가지로 너무 서툴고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은 굉장히 부러울 정도로 뭐 말도 조리 있게 잘하시고 지식도 풍부하시고 그런 영상 제작이나 편집하는 기술도 훌륭하시고 얼굴도 예쁘고 그런데 저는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가 최근 들어서 가장 자주 보게 되는 우기부기님의 그 격려의 말에도 보면은 유튜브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무조건 시작하고 보라, 그런 말을 듣고 그래서 일단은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말을 조리 있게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끊었다가 가고 끊었다 가고 포즈하고 다시 하고 생각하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처음 시작하는 사람으로서 준비된 게 거의 없어요. 그냥 셀 폰 하나 가지고 하는데 스탠드도 없어서 지금 차에서 이렇게 어디에 살짝 <laughs> 걸쳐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조명이나 뭐 마이크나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시험 삼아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를 첫 영상을 올리는 시점을 제 생일로 하려고요. 우기부기님도 그랬듯이 제 생일이 1월 16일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영상을 올리게 된다면은 2020년 1월 16일에 올리게 될 것 같고요. 생일을 기념으로 해서. 그리고 남은 인생이 솔직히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는 짧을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이 세상을 언젠가는 떠나게 되는데 옛 말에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는데, 요즘은 생각해보면 사람은 죽으면 남는 것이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이런 것들이 결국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 세상을 떠나더라도 이 영상을 봄으로 해서 아, 레이첼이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왔구나 하는 거를 조금이라도 볼 수 있는 그런 발자취라고 할까? 그런 게 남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 자신한테도 좋은 것 같고요. 물론 저는 이 세상을 떠나면 뭐 이런 것이 남든 안 남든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 세상을 다녀간 사람으로서 어떤 의미 있는 영상들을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그냥 말이 두서가 없지만 생각나는 대로 일단 이렇게 나누고 싶고 또 한번 <laughs> 끊어서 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50대 돌싱이고요. 돌싱. 결혼 생활은 저한테 이렇게 행복하지는 못했고 서로가 맞지 않았던 탓에 저는 뭐 이렇게 누구를 원망하거나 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런 생각은 전혀 없고 제 선택에 의해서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게 저 삶에 이렇게 행복함이나 만족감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거를 계속하지 못했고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아무래도 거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과거는 과거이니까 저는 현재가 더 중요하고 제 마음이 저는 사실 싱글로서의 삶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 유튜브들을 이렇게 봤는데 맨 먼저 저한테 가장 큰 도전을 주었던 분은 김새해 작가님. 정말 많은 고난을 거쳐서 지금의 자리에 서 있는 그분의 모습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롤 모델이 되고 있고, 뭐 책도 많이 읽으시고 이렇게 마음씨도 굉장히 곱고 착하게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저한테 도전이 많이 됐고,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그 정도까지는 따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분의 영상을 보면서 많이 도전을 받고 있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저한테 또 도전이 되고 있는 두 분이 있는데, 유튜버로서 그 김유진 미국 변호사님하고 우기부기 첫째, 새벽에 일어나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저한테 가장 큰 도전이 되었고, 그리고 특히 우기부기님은 책을 많이 읽고 그거를 이렇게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데 이렇게 말을 되게 조리 있게 잘하시고 재미있게 잘하시고, 그래서 저보다 한참 어리지만 그래도 오히려 제가 많이 배우게 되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보는 유튜브가 그 우기부기님의 영상입니다. 사실. 그리고 그분의 영상을 보고는 나도 실천을 해야지 그런 이렇게 마음을 많이 갖게 되고, 그런데 사실 새벽에 일어나지긴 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냥 벌떡 일어나서 활동을 못해서 그러지 그냥 일어나지긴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일어나서 뭔가 계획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 제가 그 아이들, 꼬마들 피아노 레슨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후 주로 레슨들이 오후에 있기 때문에 오전 시간들이 굉장히 이렇게 자유롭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게을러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김유진 변호사님과 그 우기부기님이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계획적으로 이렇게 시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노력하는 2020년이 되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새해를 맞이해서 한 가지 또 다른 목표는 제 방에 뭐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쓸데없는 것들은 많이 버리고 나눠주고, 그래서 좀 더 정리가 되어 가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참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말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제 자신 스스로가 그 많은 물건 속에 있으면 솔직히 저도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잘 정리해서 좀 더 깔끔한 방, 그리고 좀 더 미니멀 라이프를 향해서 갈 수 있는 제 남은 여생이 될 수 있기를 저도 소원을 해봅니다.
제가 그 유튜버로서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생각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을 어떤 것을 주제로 해서 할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생각은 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어떤 흥미를 줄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잘 계획해서 그 다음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겠고요. 아직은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laughs> 일단은 지금 시험적으로 이 첫 번째 영상을 차 안에서 찍고 있고, 근데 무엇보다도 유튜브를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왠지 이렇게 제 자신한테 이렇게 더 활력소가 되는 것 같고, 자꾸만 게으러지려고 하는 제 자신을 채찍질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좋고, 아직은 뭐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뭐 카메라 렌즈를 응시를 한다든지 뭐 편집 기술이 좋다든지 그런 건 지금 전혀 이렇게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머리를 굴리면서 뭐 이렇게 여기 봤다 저기 봤다 하면서 이렇게 <laughs> 하고는 있는데, 앞으로 좀 더 발전하는 그런 레이첼의 그 좌충우돌 레이첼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12월 20일이거든요. 정말 2020년이 되려면은 며칠 안 남았어요. 벌써. 그런데 지금 여기 미국 동부 메릴랜드 주에 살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laughs> 너무 겨울 날씨답지 않게 화창하고 좋아요. 그동안 뭐 어떤 날은 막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굉장히 많이 춥고 최근에 또 춥고 그랬는데 오늘 굉장히 화창한 날씨여서 정말 어디에 놀러 가고 싶은 그런 날씨인데, 제 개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음식점에 가서 일단 간단하게 아점을 먹고 나와서 이렇게 또 용기를 내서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글쎄, 저를 아는 사람이 혹시라도 <laughs> 이 유튜브를 보게 되면 너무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말도 조리 있게 못하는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까 뭐, 와, 웬일이야. 유튜브를 나 하고 뭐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저도 제 자신한테 사실은 기대가 있어요. 어떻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제 성격이기 때문에 그 다음 영상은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저는 굉장히 기대가 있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저는 이 유튜브를 저 자신을 위해서 시작을 하겠다고 맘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잘하든 못하든 하여간 시작한 것에 제 자신한테도 박수를 주고 싶고 앞으로는 좀 더 부족한 점들을 개선해 가는 그런 레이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